네, 오늘 첫 번째 장마감, 칠월 칠일 장마감 첫 번째 관심 종목은 웰크론입니다. 웰크론 종목은 지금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제가 선을 좀 그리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시세를 떨어뜨리는 흐름에서 다시 이제 횡보로 진입하는, 횡보 초입으로 진입하는 듯한 차트로 지금 방향을 살짝 돌렸고요. 어, 이런 종목들이 지금 확대해서 다시 앞쪽 부분만 한번 다시 보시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하고 물론 앞전에 큰 거래가 있지만 사월 십오일 이후, 사월 십오일 이후 가장 큰 거래로 지금 오늘 상승을 좀 이끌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지금 여기서부터 이런 흐름을 가지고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당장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아시죠? 항상 조금 내려왔을 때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 터치를 한다든지 시간을 가지고 조금 지켜보고 매수를 들어가는 방법이 좋을 것 같고요. 그 지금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밑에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요 라인을 당연히 손절 라인으로 보고 첫 번째 일 차적인 손절 라인으로 보고 여기가 너무 가까워서 밀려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뭐 당연히 만들어진 바닥까지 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웰크론 같은 종목도 시간을 투자해서 좀 지켜보면, 어, 나쁘지 않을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두 번째 종목은 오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웰크론과 마찬가지로 지금 흐름이 조금 이렇게 횡보 흐름으로, 흐름으로 바뀌고 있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최초에 아, 두 번 돌파 시도를 했군요. 백이십일 선 돌파를 두 번 시도를 했다가 지금 밀려 내려오고 다시 밀려 내려오고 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매집봉으로 좀 봐도 무관할 것 같고요. 횡보를 이어오면서 물량을 모으고 지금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어, 거래량으로 뚫어 올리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로 매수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 우리가 타점을 잡아서 매수를 해야 할 텐데요. 일 차적으로 바닥이 지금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매수 타점을 굳이 잡자면, 어, 저는 백이십일 선이 관통, 내일이면 관통되고 올-, 살짝 올라오기 때문에 백이십일 선 체크를 한번 하러 내려갈 것이라고, 뭐 당장 내일은 아니더라도 조만간 한번은 내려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를 매수 타점으로 잡고, 어, 당연히 앞쪽에 물량대가 지금 요, 요, 요 라인 정도, 음, 지금 보시면 요 정도 라인에 지금 매물대가 쭉 있는데 요 라인까지 팔 퍼센트에서 뭐 한 십일 퍼센트 정도까지는 우리가 단기 스윙으로 좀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됩니다. 오텍도 관심 있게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세 번째 종목은 이동국씨입니다. 아, 이디지씨입니다. 이디지씨는 제가 일전에도 한번, 어, 리뷰를 했던 종목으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특별히 뭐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물량이 앞쪽에 지금 본전봉을 계속 띄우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밀리지 않고 거래가 조금, 음봉에서도 거래가 조금 많이 나왔지만 그래도 아직 흐름을 깨트리지 않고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동, EDGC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쪽 장, 단기적으로는 뭐 당연히 여기서 오천칠백 원 정도, 오천팔백 원 요 정도 라인까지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 시간 투자를 조금 더 하시면 뭐 육천이백 원, 육천사백 원 라인까지도 한번 도전을 할 수 있을 종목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마지막 종목은 파인텍입니다. 파인텍도 제가 선을 좀 그려놨는데 지금 보시면 살짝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차트입니다. 큰 그림은 그렇고요. 단기적으로 보자면 오른쪽으로 다시 방향을 돌리고 있는 차트로 보이는데 물론 이런 구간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이쪽에서도 있었고 이쪽에서도 올라가는 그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맞고 내려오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쭉 올라가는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심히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은 만약 파인텍이 여기를 돌파해주면 앞으로 방향을 완전히 돌려서 우상향으로 가지고 갈 수 있는, 어, 그런 그림을 가지고 갈 수 있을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을 드려보는 거고요. 관심 종목에 항상 넣어두시고 기회를 보시고 뭐 단기적으로 매매를 한번 접근해 보실 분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매수 타점을 잡으시고 꺾인다 싶을 때는 육십 일선이나 아니면 별도의 지지 라인을 이탈했을 시 단기적으로는 이 정도, 또 요 밑으로는 이 정도 라인이 있겠네요. 이 정도 라인에서 항상 손절을 빠르게 판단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기억하셔야 될 거는 파인텍이 여기서 흐름을 이, 이 흐름의 선을 돌파를 해준다면, 어, 더 큰 시세를 가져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어, 단기적으로 여기 선까지만 좀 돌파 시도를 해준다고 해도 한 천, 천육백오십 원에서 천칠백 원 혹은 뭐 더 올라가 한번 꼬리를 준다고 하면은 천칠백오십 원, 천팔백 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관심 있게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